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유튜버가 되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 딸이 유튜버를 한다고 했는데 제가 더 잘할 수 있다고 말했거든요. 저는 관심이 음, 딸하고 놀기와 영어 공부입니다. 저희 꽃은 어, 한 송이 한 구백 원 정도에 샀습니다. 엄청 크죠? 알이 되게 실해요. 만져보면 땅땅땅땅하고요. 이게 핑크빛이 도는 주황색이라 아주 아주 예쁘답니다. 지금은 영어 공부 중인데요. 지금 저희 딸아이의
근데 진짜 올릴 거야?
영어 시간입니다. 응, 이지 투를 공부하고 있어요.
아니, 아니 가짜로 하는 거야? 응? 어?
응?
가짜로 하는 거야? 진짜로 하는 거야?
널 이길 수 있다면. 저희 딸 아이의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래? 다이소에서 샀는데.
다이소에서 샀다고 합니다. 저거 사지 말라고 제가 되게 말렸는데 사더라고요.
응. 아예 냉수 너무 좋은데.
이 팝콘은 오늘날 투바투 라이브 공연을 보면서 산 팝콘입니다.
아, 수빈이 오는 거 너무 귀여워.
버리지 않고 집에 와서 또 먹고 있어요. 지금 공부할 시간이에요.
아니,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이 꽃은 또 거기서 산 꽃입니다. 꽃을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고 요즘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꽃을 사거든요.
엄마 어딨어? 그거 어딨어?
저 벽에 보이는 것은 투바투 저그 꾸미는 곳입니다. 하나는 매직 앨범이고요. 하나는 Thursday Child 앨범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거기서 티켓을 하고 이걸, 이거를 주더라고요.
공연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서 나라, 내가 있는데 어떤 애가 이거 보길래 야 이거 뭐냐 이거 어디서 주는 거냐 그랬더니 앨범 거기서 사 층에서 주는데요. 그래! 그래서 지하까지 갔다 다시 갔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최애 누구예요?
저희 최애는 휴닝카이입니다. 휴닝카이가 입 꼭 다물고 춤출 때 너무 멋있거든요.
수빈이.
제 딸은 수빈이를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합니다.
귀여워. 태연이 파란색 머리로 나온 것 같아. 금발. 백금발로 했는데.
하지만 투두를 볼 때는 범규가 제일 재밌어요.
예능. 담당하는 거. 예능, 댄스, 보컬, 귀여움.
요정.
응, 귀여움. 요정까지는 아니고. 순둥이. 토끼.
자, 그럼 이제 영어 공부할 시간이네요. 모두 안녕.
왜 안녕해? 공부하는 것도 찍어.
그래, 찍자.
소통하면서 하는 거야. 이게 진짜, 진짜, 진짜 올릴 거야?
몰라.
아, 나 이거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